삼백이십삼 페이지 도형의 방정식에서 평행이동, 도형, 대칭이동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평행이동의 표현이라는 게 있어요. 평행이동은 이제 가로 열고 x, y가 있으면요. 화살표하고 x 플러스 a, y 플러스 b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렇게 표현한 거는 의미는 어떤, 어떤 거냐면 x축으로 a만큼 이동하고 y축으로 b만큼 이동한 걸 의미를 해요. 아시겠죠? x축으로 a만큼, y축 b만큼. 표현이랑 의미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표현은 이런 식으로 하면 이 표현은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동한다고 해요. 자, 됐죠? 요거 잠깐 외우십시오. 자, 그러면 세상에는 이제 평행이동이랑 밑에 써야질 대칭이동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그시고 밑에 대칭이동 쓸 거고 여기에 평행이동 쓸 겁니다. 평행이동에는 점이동이랑 도형이동이 있어요. 점이동은 엑스 원, 와이 원이 있으면요. 엑스 원, y 있으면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동한다 그러면 그 점은 엑스 원 플러스 a, 와이 원 플러스 b 이렇게 돼요. 그리고 도형이동은 예를 들어서 직선, 포물선, 원 이런 걸 도형이라고 그래요. 도형이동은 x 대신에 x 마이너스 a, y 대신에 y 마이너스 b를 대입한다. 이 대입한다에 방점을 찍어야 돼요. 그래서 헷갈리시면 안 돼요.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동하면 점이동은 이동한 그대로, 표현한 그대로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도형이동은 x 대신에 x 마이너스 a예요. x축으로 a만큼 이동하면 x 대신에 x 마이너스 a를 대입하고요. y축으로 b만큼 이동하면 y 대신에 y 마이너스 b를 이용해요. 이거를 고이 때도 헷갈리고 고이 말에도 헷갈리고 고삼 초에서도 헷갈리고 수능 직전에도 헷갈려요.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동하면요. 표현은 그대로예요. 이거 x, y는 x 플러스 a, y 플러스 b인데 점이동은 의미가 똑같아요. 표현이랑 의미랑 똑같은데 도형이동은, 도형이동은 x 대신에 x축으로 a만큼 이동하면 x 마이너스 a를 대입을 하고요. y 대신에 y 마이너스 b를 대입한다. 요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한 학생한테 보통 일곱, 여덟 번을 설명해요. 일곱, 여덟 번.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번에 완전히 외워서 삼 년 기억날 정도로 외우십시오. 자, 예를 들어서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했어요. 그러면 점이동은요. 일 콤마 사라면 일 플러스 이, 사 마이너스 삼, 그래서 삼 콤마 일이 돼요. 도형 이동은요. 예를 들어서 직선의 방정식인 y equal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칠이라고 해요.
X축으로 이만큼 이동하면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이를 대입을 하죠. 요 x 자리에다가 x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고요. Y 대신에 y 마이너스 b를 대입하죠. 그래서 y 플러스 삼을 이 y 자리에 대입을 해요. 됐죠? 그래서 y 대신에 y 마이너스 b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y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y 플러스 삼이에요. 됐죠? 그 다음에 요거를 정리하면요. y equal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십이가 돼요. 이게 도형 이동하는 방식이고요. 이게 점 이동하는 방식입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요. 필기할 뿐만 아니라 외우셔야 돼요. 대칭 이동할 때 또 헷갈려요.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그러면 대칭 이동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대칭 이동으로 내려왔습니다. 평행 이동도 점 이동이랑 도형 이동이 있고요. 점 이동이랑 도형 이동하는 방식이 달라서 같지 않다 이렇게 표시했고요. 위에서. 여기서는 점 이동이랑 도형 이동이 같은 거예요. 같아요. 그래서 평행 이동도 점 이동, 도형 이동 있고 대칭 이동도 점 이동, 도형이 있는데 점 이동이랑 평행 이동, 도형 이동은 풀이하는 방법이 다르다, 같지 않다. 근데 점 이동, 도형 이동은 대칭 이동의 경우는 같다 이렇게 표시한 거예요. 그래서 X축 대칭은 그 반대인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고요. 점이동이 도형이동이든 y축 대칭은 x 대신에 반대인 마이너스 x를 대입을 해요. 원점 대칭은 x 대신에 마이너스 x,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을 합니다. 그리고 y equal x 대칭은 xy change의 역함수 구하는 거죠. y equal 마이너스 x는 x 대신에 마이너스 y 대입하고 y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는데 동시에 해야 돼요. 동시에. 동시에 하셔야 진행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를 잠깐 들게요. 얘 이, 일이 있어요. 그래서 x축 대칭은요. 여러분 그림이 안 그려져도 할 수 있어야 돼요. x축 대칭은 x 대신에 마이너스 x인가? 아니죠. y 대신에 마이너스 y잖아요. 그래서 이 이, 일이면 x 대칭이라 그러면 y 대신에 마이너스 y니까 이, 마이너스 일이다. 됐죠? y축 대칭은 x 대신에 마이너스 x죠. y축 대칭은 반대인 x, 그래서 마이너스 이, 일이다. 그리고 원점 대칭은 x 대신에 마이너스 x, y 대신에 마이너스 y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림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요 자체를 외우실 정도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x축 대칭은요. x축 대칭은 이거죠. x축 대칭은 y 대신에 마이너스 y니까 요것만 바꿔주니까 이쪽에 오는 거고, y축 대칭은 x 대신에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 되고요. 원점 대칭은 x 대신에 마이너스 x, y 대신에 마이너스 x, y 대신에 마이너스 y니까 여기 와야 되고요. y equal x 대칭은요, xy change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y equal 마이너스 x는 요거에 맞춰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평행이동 여기 책에서 설명한 걸 한번 읽어보고 아까 외운 거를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평행이동에는 점이동이랑 도형이동이 있다. 요거 잠깐 올릴게요. 평행이동은 얘는 도형이동이랑 점이동이 있다. 됐죠? 내가 잘못됐죠? 점이는 엑스 원, 와이 원이어야 되죠. 엑스 원, 와이 원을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동하면 엑스 원 플러스 a, 와이 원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죠. 도형이동은 F라고 표시하고 equal 제로가 이게 도형이에요. 도형. 표현 아니에요. 표현. 표현은 다른 거라 그랬죠. 이따 다시 설명드릴게요. 도형이동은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동하면 x 대신에 x 마이너스 a를 대입하고 x 대신에 x 마이너스 a를 대입하고 y 대신 y 마이너스 b를 대입한다. 이거를 꼭 아셔야 됩니다. 얘는 도형을 얘기하는 거예요. 표현 아닙니다. 요거랑 요 도형이랑 좀 이따 설명드릴게지만 여기서 말씀드린 요 표현이랑도 구별해야 돼요. 표현은 F랑 equal 제로가 없어요. 표현은 F랑 equal 제로가 없고요. 이거는 도형입니다. 도형. 도형은 F랑 equal 제로가 있고요. 아, 얘가 이렇게 바뀌었다. X 대신에 x 마이너스 a, y 대신 y 마이너스 b를 대입했다고 그러면 x축으로 a만큼 이동하고 y축으로 b만큼 이동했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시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삼백이십오 페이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삼백이십오 페이지 개념 익히기를 하시기 전에 제가 사백사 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사백사 번. 자, 사백사 번입니다. 사백사 번은 얘는 뭐예요? 표현이에요. F랑 equal 제로 없죠? 표현이 엑스, y가 있는데 x 마이너스 이, y 플러스 오, x 대신에 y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그게 아니에요. 얘는 표현이에요. 표현. x, y가 있으면 x 마이너스 이, y 플러스 오면 얘 의미를 파악하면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 플러스 오만큼 이동해요. 됐죠? 구별하셔야 돼요. F가 있고 equal 제로면 도형이에요. 그러면 얘가 똑같이 이 모양인데 이렇게 썼어요. 이거는요, x 대신 x 마이너스 이 대입하고 y 대신 y 플러스 대입했기 때문에 의미는 어떻게 돼요? 의미는요, x축으로 이만큼 이동하고 y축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이동했다는 거죠. 얘 의미랑 지금 다르죠. 표현은요, 있는 그대로예요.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 플러스 오만큼 이동하는 거고, f equal 제로가 얘가 이렇게 이동했다고 치면요, 얘는요 도형이기 때문에 f equal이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거고 y축으로 y 플러스 오를 대입한 거기 때문에 이거의 의미는 어떻게 돼요? x축으로 이 플러스 이만큼 이동하고 y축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이동해요. 그래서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표현이랑 도형이랑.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시고요. 대단히 중요하고 요거 구별하시고 삼백이십오 페이지 개념 익히기 다 풀어보십시오. 다 풀고 가셔야 됩니다. 문제 풀다 헷갈리면 그 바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세요. 됐죠? 그러면 이 부분 앞에 것만 탄탄히 하면 다 쉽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설렁설렁 이제, 이제 대충만 설명하겠습니다. 자, 평행 이동이 있는데요. 요거 표현이네요. 표현. 맞죠? 여러분들 이 표현이에요. 표현. 표현이 x 플러스 일이 되고 y 마이너스 b가 있어요. 그럼 의미는요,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b만큼 이동한 거예요. 그러면 점이 마이너스 이, 삼이 있으면요, 이 의미가 이거니까 표현을 의미로 바꿔놓고 얘를 의미로 평행 이동시켜야 되죠. x축으로 일만큼 이동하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삼을 y축으로 마이너스 b만큼 이동하니까 이렇게 되죠. 그게 a, 일이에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이고 해당되는 b는 일이 됩니다. 요거를 요거를 갖다 놓고 풀면 돼요. 자, 오, 마이너스 일을 삼, 사로 옮겼대요. 오, 마이너스 x축으로 a만큼 이동하고 y축으로 b만큼 이동했는데 걔가 삼, 사가 됐대요. 그럼 a는 마이너스 이, b는 오예요. 그러면 요걸 통해서 의미를 파악을 하죠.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 오만큼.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오 이런 식으로 의미를 거쳐서 계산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한번 풀어보십시오. 자, 삼백이십칠 페이지 여기 잠깐 보겠습니다. 자, 쉬운데요. 그래도 노파심에서 다시 설명드린 거예요. 자, 점이 이쪽으로 옮긴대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동한다고 합니다. 그게 마이너스 일, 일에서 a는 이, b는 삼이에요. 그래서 의미로 바꿔치기 하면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해요. 이 직선은 도형이죠. 도형이 이쪽으로 옮겨진대요. 그러면 요 의미로 바꾸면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이, y 대신에 y 플러스 삼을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해요. 정리한 식이 이렇게 나왔네요. 근데 요 계수를 봐야 된다 했죠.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죠. 그럼 a는 삼, b는 마칠이 되네요. 알겠죠? 두 개 더하면 마사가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필수예제 공삼 번 설명하겠습니다. 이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포물선이 있어요. 도형이요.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p 플러스 이만큼 평행 이동한 포물선의 꼭지점이 x축 위에 있다. 이렇게 있어요. x축 위에 있어요. 그래서 얘를 완전 제곱을 해서 어? 점이동을 통해서 구할 건 이렇게 편할 것 같은데요. 얘를 완전 제곱을 이렇게 해요. 그리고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p 플러스 이라 그러면 x 대신에 x 마이너스 p를 대입을 하고 y축으로 p 플러스 이라 그러면 y 대신에 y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이를 대입을 한다. 됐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요. 그거의 꼭지점이 y축에 있다고 하니 꼭지점이 y축에 있다고 하니 이거를 정, 요거를 이제 정리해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꼭지점의 y좌표가 영이란 뜻이잖아요. p 플러스 오가 영이니 p는 마이너스 오가 된다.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예, 도형 이동을 통해서 구한 거고요. 제가 solve to로 점이동을 구해볼게요. 아까 완전 제곱했죠? 일 콤마 삼. 그래서 x축으로 p만큼 이동하고 y축으로 p 플러스 이만큼 이동하면 점이동이니까 그대로 따라가면 된다 그랬죠? 일 플러스 p, 삼 플러스 p 플러스 이. 얘가 영이 된다는 거잖아요. 그럼 p는 마이너스 삼 똑같이 나오네요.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자, 필수예제 공사 번 설명하겠습니다. 평행이동이 이렇게 있고요. 의미를 파악을 하죠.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이렇게 의미를 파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원이 있어요. 원이 이렇게 옮겨진대요. 그 원을 완전 제곱을 해서 원의 방정식을 만들어요. 그래서 x 대신에 x 마이너스 삼, y 대신에 y 플러스 사를 대입을 해요. 이렇게 예, 도형이동한 거예요. 도형이동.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요. 그럼 얘랑 얘랑 같다는 거죠. 그래서 오 마이너스 a가 삼이 되니 a는 이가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똑같고 b가 뭐예요? 삼이 되죠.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점이동을 한번 해볼까요? 요거를 완전 제곱을 하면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에요. 그거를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이동하면 원의 중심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 가지고 원박을 꾸미시면요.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오 마이너스 a가 반지름 r은 동일하죠. 그래서 요거는 오 마이너스 r 반지름 r의 제곱인데 그게 삼이래요. 그래서 a는 이 구하고 그리고 b는 뭐예요? 삼이 되네요. 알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시고 두 가지 방법으로 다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삼백삼십 페이지 대칭이동 설명하겠습니다. 이거는 앞부분에 평행이동, 대칭이동 할 때 설명을 다 했기 때문에 생략을 할게요. 생략을 하겠습니다. 삼백삼십 페이지, 삼백삼십이 페이지 생략을 하고요. 여러분들이 앞에 부분 다시 읽어보시고 삼백삼십이 페이지에 개념 익히기 다 풀고 넘어가십시오. 잠깐 화면 멈추고 문제를 풀어보십시오.
됐죠? 그리고 삼백삼십 페이지의 필수예제 공오 번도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고요. 삼백삼십사 페이지 필수예제 공육 번도 풀어보시고요. 그리고 삼백삼십오 페이지 필수예제 공칠 번도 여러분들이 풀어보세요. 제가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 그리고 삼백삼십육 페이지 여기도 설명드릴 게 없어요. 자, 그리고 필수예제 공팔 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필수예제 공팔 번입니다. 중요하고요. 한 세네 문제만 더 설명드리고 수학상을 다 마칠게요. 자, 자, 이 내용 중요합니다. 필수예제 공팔 번 시작하겠습니다. 점 이, 마이너스 삼을 마이너스 이, 일에 대해서, 이 대해서란 말은 얘가 기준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 삼이 있어요. 그리고 마이너스 이, 일에 대해서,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이 여기 A예요. 그림을 반드시 그리셔야 돼요. 자, 대해서를 이렇게 네모로 쳤고요. 똑같이 네모로 쳤어요. 대칭 이동하니 길이가 같겠죠? 그래서 에이비랑 이, 삼의 중점이 마이너스 이, 일이 된다. 그래서 중점을 구한 게 마이너스 이, 중점을 구한 게 일 해서 에이비를 구해내서 에이비 좌표를 구했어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원의 방정식이 삼, 사에 대해서, 대해서 이것도 네모를 쳐드릴게요. 됐죠? 그래서 원의 중심을 완전 제곱해서 구해볼게요. 오, 영이죠. 오, 영이 이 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마찬가지로 A, B라고 하고 A와 오의 중점이 삼, B와 영의 중점이 사 이렇게 계산해서 에이비를 구해요. 됐죠? 그러면 중심이 이렇게 이동한 거죠. 그리고 반지름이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원의 중심이 이렇게 돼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와이 마이너스 팔의 제곱은 일 이렇게 계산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이게 좀 어렵습니다. 필수예제 공구 번. 발전 예제랑 똑같은데요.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이 번이 되게 어려워요. 자, 설명드리겠습니다. 점 P가 있어요. 일, 사를 이번엔 점이 아니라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대요. 그래서 P가 일, 사가 있고요. 요 직선이 있어요. 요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를 에이비라고 놔요. 그럼 우리는요, 일, A를 이분의 일로 나눠주면 중점이 되고 사랑 삼을 B를 더해서 이분의 일 하면 중점이 되죠. 그래서 중점을 구했어요. 그 중점을 구한 거를 이 직선에 대입하면 성립을 하겠죠. 이 직선이 이렇게 대칭 직선이니까요.
대입해서 설명을 해서 한 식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직선의 기울기가 뭐예요? 이죠. 그리고 P 요, P 요 이동한 점 일 콤마 사랑 A, B로 이루어진 여기 수직이기 때문에 요 기울기를 구해요. 그러면 요 이의 기울기랑 요 이 기울기랑 이의 기울기 A 마이너스 일, B 마이너스 사 요 기울기 두 개의 곱이 수직이니 뭐예요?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여기서 에이비의 식이 하나 나오고 여기서 에이비의 식이 나와요. 그래서 두 개를 연립해서 에이비를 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 콤마 이가 나온다고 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그 다음에 저기 그 문제는 제외시키고요. 이 부분을 설명을 하겠습니다. 조금 어렵습니다. 자, 문제 읽어보세요. 이 번이고요. y equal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y equal x 플러스 삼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대칭 이동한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대칭 이동한 직선의 방정식을 x prime, y prime 이렇게 놓고요. 자, 어떻게 하냐면요. 일 번에 구했던 방법이랑 동일해요. 여기 있는 이제 이 직선이 한 점을 P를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하고 P'을 x', y, P, y' 이라고 놔요. 그러면 이 두 개의 중점이 이 직선을 지난다. 두 개의 중점이 이 직선을 지난다. 그래서 한 식을 만들어내고요. 그리고 두 점의 기울기랑 요 일이랑 곱한 게 마이너스 이다. 그래서 똑같은 방식으로 한 식을 만들어내요. 자, 우리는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구하려는 게 x prime, y prime이잖아요. 그러면 x prime, y prime으로 이루어진 직선의 방정식을 세우고 싶어서 두 개를 연립을 해서 x equal 이렇게 만들어요. x prime이 아니에요. 그래서 두 개를 더하고 두 개를 빼서 x equal, y equal 이렇게 만든 다음에 됐죠? 요 x equal, y equal을 어디다가 대입을 해요? 요 직선 있잖아요. 요 직선에 대입을 해서 prime으로 이루어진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요. 여기다 대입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가 x, y가 자치고 여기가 x prime, y prime 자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대입을 해서 x prime, y prime이 이루어진 직선의 방정식을 세우고 prime으로 쓰기가 뭐하니까 prime을 떼고 이렇게 표현한다. 이게 solve 원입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한번 이해해 보십시오. solve 투 설명하겠습니다. solve 투를 알게 된 이유는요. solve 원이 워낙 복잡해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특정 한 점을 찾아요. 그래서 x에 대해 영 대입해서 영, 마이너스 일 그리고 요 점을 대칭 이동할 요 점을 a라고 놔요. 그거를 a, b라고 놓고 어떻게 해요? 중점을 구하고요. 중점을 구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중점이 어떻게 해요? 중점을 구하고 중점을 요 직선에 대입을 하고 중점을 구하고요. 그 중점을 요 직선에 대입해서 한식 만들고 이거의 기울기랑 이거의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이다. 그래서 여기서 에이비를 구해내요. 여기서 A랑 B를 구해내고요. 그 다음에 요 직선이랑 요 직선이랑 연립을 해서 요 직선이랑 요 직선이랑 연립을 해서 요 점의 좌표를 구해요. 그리고 요 점의 좌표 구했죠? 이 두 점에 좌표 갖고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요. 이런 방식으로 주로 학생들이 많이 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이게 조금 더 쉬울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요거 임의의 요 아무거나 x에 대해 영을 대입해서 영, 마이너스를 찾고요. 요거를 에이비라 놓고 대칭점을 찾아요. 어떻게 해요? 중점이 요 직선을 지난다 한식, 요거의 기울기 요거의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한식. 그래서 에이비를 구하고 그 다음에 요 식이랑 요 식이랑 연립해서 요 점의 좌표를 구해요. 그래서 요 점과 요 점에 좌표 가지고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한다. 그런 개념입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자, 그 다음에 필수 예제 십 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필수 예제 십 번. 자, 중요합니다. A점이 영 콤마 이, B점이 육 콤마 삼이래요. 그래서 A점이 영 콤마 이, B점이 육 콤마 삼이래요. X축에 움직이는 P가 왔다 갔다 한대요. 그래서 에이피랑 비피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면, 에이피랑 비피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면 B를 어떻게 해요? B를 역 X축에 대칭 이동을 시켜요. 그래서 B'을 구해서 육 마이너스 이 해요. 그 다음에 이 점이랑 요 A랑 스트레이트로 그어요. 스트레이트로 그으면 이게 최단거리가 돼요. 왜냐면 여기랑 여기랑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닮음이죠. 그래서 요거의 상, 길이가 삼각형이라고 하면 삼각형, 여기의 길이가 삼각형이에요. 그래서 요거의 최소값은 이거의 최소값이랑 같기 때문에 이거의 최소값이 같기 때문에 이거를 X축 대칭 이동한 육 마이너스 삼이랑 영 콤마 이를 거리를 구하시면 그게 바로 이 문제의 질문에 대한 답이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물론 얘를 가만 놔두고 얘를 옮겨도 돼요. 그래서 스트레이트를 그어도 동일하게 P점은 동일해요. 동일한데 되도록이면 이쪽으로 옮긴다 이 얘기하는 겁니다. 됐죠? 근데 이제 씨에프로, 씨에프로 추가적으로 이 어려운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요. P 좌표를 구하래요. P 좌표. P 좌표는 어떻게 구하냐? 분명히 설명했는데 또 질문해요. 이거 아, 답답해 죽겠어요. 자, P 좌표는 어떻게 구하냐면 A랑 B'이랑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요. 요 직선, 요 직선을 구해요.
그리고 직선을 구하려면 두 점의 좌표가 나오니까 기울기 구해야 되죠. 기울기 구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y절편이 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요. 그 다음에 요 지점 구하기 위해서 뭐예요? y에다 제로 대입하면 되죠. 그러면 P점의 좌표가 나와요. 됐죠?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질문하지 마십시오. 이거 설명하고 한 네다섯 번 질문해요. 그래서 제발 부탁입니다. 분명히 어려운 문제는 이 문제를 걸고 넘어지니까 요거를 꼭 아셔야 됩니다. 자, 최단거리를 만드는 에이피랑 비피의 최소값을 만드는 P점의 좌표는 어떻게 되냐면 얘를 평행 이동한 요식, 아니, 평행 이동이 아니라 X축 대칭한 요식에다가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한다. 점이 나오니까 직선의 방정식 두 점 나오니까 구할 수 있죠. 그리고 y에다 제로 대입해서 P점을 구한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이 최단거리 문제 잠깐 한 문제만 더, 두세 문제만 더 설명드릴게요. 자, 이거 보십시오. 확인 체크 사백삼십삼 번입니다. A가 있고 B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최단거리를 구하라, 최소값을 구하라 그러면 얘를 A' 이쪽으로 옮기고요. 그래서 이 삼인데 마이너스 이 삼, B를 X축 대칭해서 육, 마이너스 이렇게 바꿔요. 그 다음에 얘랑 스트레이트를 그어요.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닮으니 요거의 길이는 요거의 길이랑 똑같고 요거의 길이는 요거의 길이랑 똑같죠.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같고 여기랑 여기랑 같기 때문에 요거가 최단거리가 되는데 그거는 요거랑 요거랑 같기 때문에 요거 요거 요거의 최단거리랑 같다. 이렇게 구한다고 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해 놓으십시오. 됐죠? 그리고 연습 문제 삼백사십육 번 설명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자, 봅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y equal x가 있어요. A점이 있고 A점이 y equal x 위에 점 P, Q 이렇게 한대요. 요 지점 간이 얘를 평행 이동해서 평행 이동이 아니라 X축 대칭해서 삼 마이너스 일, 그리고 얘를 y equal x 대칭하니까 xy change 이렇게 구해요. 그 다음에 스트레이트로 구해요. 얘 최단거리고 요거의 최단거리는 요거랑 요거랑 같기 때문에 요거 요거 요거의 최단거리와 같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그림을 그려 놓으십시오. 됐죠? 마지막입니다. 실력업이에요. 실력업. 실력업 삼백육십육 번입니다. 되게 중요합니다.
자, 방정식이 있어요. 이거는 이퀄 제로랑 f가 있죠. 그래서 함수예요, 함수. 이 함수가 이렇게 바꿨대요. 근데 뭔가 대칭 이동이랑 평행 이동을 한 것 같죠. 그래서 이거를 한꺼번에 이렇게 가는 걸로 하지 마시고요. 옆에 필기 드렸는데요. 대칭 이동 먼저, 그 다음에 평행 이동하는 방식으로 좀 풀어서 헤쳐나가자는 거죠. 그래서 에프엑스와이는 일인데요. 이게 마이너스 y가 됐잖아요. 그러면요, y 대신에 마이너스 y는 뭐예요? x축 대칭이죠. 그래서 x축 대칭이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풀어 헤치고 대칭 이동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x 대신에 x 플러스 일이죠. 그럼 x축으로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나눈 거죠. 그래서 이거 봅시다. 얘는요, x축 대칭한다 그랬죠? 이 상태에서 x축 대칭하면 변화가 없어요. 똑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뒤로 바꾸니까 똑같죠? 그리고 x 대신에 마이너스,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하면 얘가 이렇게 이동하죠. 그럼 답은 뭐야? 일 번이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네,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